마게도냐 교회에게 주신 은혜라는 제목을 삼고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보면요, 여러분, 축복에 대한 여러 가지 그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복 있는 자들은 이러한 자들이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일 편의 말씀을 잘 보면 복 있는 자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아무리 가뭄이 있을지라도 마르지 않는다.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왜냐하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복 있는 자들의 모습을 여러 가지 이렇게 비유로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가운데 우리 모두가 참 이렇게 좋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아까 맨 처음에 예배 드릴 때 불렀던 찬양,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다. 이 말씀은 야곱이 그의 아들 요셉에게 축복을 하면서 주셨던 말씀인데요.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세요. 요셉은 무성한 가지, 이제 그 야곱이 축복하는 거예요. 요셉을 향해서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그래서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다. 아, 이런 말씀을 선포했는데 여러분, 저 말씀의 이미지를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무엇이 우리의 머릿속에 이렇게 그려집니까? 그 가지가 담을 넘었다. 담장 안에 있을 때에는 내가 누리는 열매, 내가 쌓아둔 열매. 그러나 그 가지가 담을 넘었다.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는 지나가는 나그네와 외인들에게 배불리 먹게 하는 축복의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축복이에요. 나를 위해서 축적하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생산적으로, 생산적이며 밖으로 남을 부요케 하는 그러한 나라를 축복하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축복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알고 있는 복과는 개념이 완전히 다르지요. 세상적인 복은 무엇입니까? 내가 축적하고 내가 쌓아놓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요, 너는 복의 통로가 되어라. 축복의 도구가 되어라. 그래서 너를 통해 세상을 밝힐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축복의 계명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바로 그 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우리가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팔 장 앞부분을 보았지만 고린도후서 팔 장과 구 장 전체가 두 장에 걸쳐서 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냐면 연보에 대해서, 헌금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생산적인 우리의 그 자원이 되기 위해서는 헌, 헌금 생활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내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내 보물이라는 말은 재물로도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는데요. 내 재, 재물이 있는 곳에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 이것이 왜 이 신앙생활, 믿음생활에서 중요한가 하면 믿음에 있어서 마음, 마음은 필수이기 때문에, 마음은 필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 하나님을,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제일 먼저 뭐가 나옵니까? 너는 그 다음에 뭐, 뭐부터 제일 먼저 나오죠? 마음이 먼저 나와요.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강조하시는 거죠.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사랑하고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어떠한 행사나 의식이나 겉으로 보여지는 종교의 의식이 아니라 행사가 아니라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 믿음인데 그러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재물이 가 있는 곳에 뭐가 있다고요? 마음이 가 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로 마음이 가 있기 위해서는 재물에 우리가 마음이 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말씀이죠. 굉장히 실제적인 말씀을 해주셨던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헌금 생활에 대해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가르침을 깨닫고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목사인 제가 이렇게 강단에서 헌금에 대한 말씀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솔직히 말해서 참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쉽지 않아요. 그러나 이게 지금 강해 설교 말씀이고 부담스럽다고 해서 이게 건너뛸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목사로서 헌금에 대한 확실한 가르침을 성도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것이 저의 또 사역의 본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것이 정리가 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도 결단코 정리될 수 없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헌금에 대해 가르쳐 주신 오늘 세 가지 본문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헌금 생활과 믿음 생활, 은혜 생활은 같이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헌금 생활과 은혜 생활 같이 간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나요? 우리는 보통 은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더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은혜도 알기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은혜 생활과 헌금 생활은 같이 가는 것이다. 이 면이 고린도후서 팔 장과 구 장에서 보여주는 아주 독특한 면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바울이 지금 마게도냐 교인들의 예를 들면서 고린도 교인들도 이렇게 헌금 생활을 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마게도, 마게도냐 교인들의 그 헌신적이며 아름다운 헌금 생활을 말할 때 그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은혜다, 은혜라고 설명을 했는데 이게 참 독특합니다.
일 절과 이 절 한번 보세요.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하게 하였느니라. 여기 보면 마게도냐 교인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 풍성한 연보, 헌금을 드리게 되었는가. 이 절을 보니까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 헌신을 하게 된 것이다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너희들은 마게도냐 교인들을 본받으라 말하면서 그 모습을 일 절을 통해서 은혜로, 그렇죠? 은혜로 설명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그러니까 이렇게 헌금 생활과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같이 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삼 절과 사 절을 보세요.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무슨 말입니까? 마게도냐 교인들은 성도 섬기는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동참하기를 헌금함으로써 그 은혜 일을 감당하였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육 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해. 디도는 바울의 동역자였어요. 디도를 권하여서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무슨 말입니까? 마게도냐 교인들이 한 것을 본받아 바울의 동역자 디도를 고린도 교인들에게 보내가지고 권하라는 거예요. 권면하라는 거죠. 이제 당신들이 하나님 사업에 동참하기로 결정한 것을 이제 이루라. 이 은혜로운 헌, 헌금의 일을 성취하라. 마, 말하면서 디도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라고 했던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을 은혜라고 말하죠. 기프트죠, 영어로. 하나님의 선물. 대표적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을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우리가 허물과 죄로 이미 죽은 자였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종교적인 활동과 열정으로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은혜로 하신 일이에요. 그래서 은혜는 거저 주시는 사랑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거저 주시는 은혜가 이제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그 은혜로 은혜가 되어서 이제 우리로 하여금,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게 하라. 헌금이 바로 이러한, 이러한 뜻이라는 거죠. 헌금은 은혜의 개념입니다. 은혜는 그저 쏟아 붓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은혜를 쏟아 부었듯이 받은 것을 이제 내 안에서 역사하는 은혜가 되어서 내가 이제 쏟아 붓는 거죠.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처럼 말이에요.
여러분, 나무가 담장 너머로 뻗으면 거기서 열매가 열리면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배고파서 그 과실을, 열매를 따먹을 때 아, 돈 달라고 그러나요? 아, 돈 주세요. 그거 먹었으니까. 그러지 않죠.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은혜도 이렇게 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백삼십오 년 전에 선교사님들이 한반도 땅을 가슴에 품고 우리나라 땅에 이제 태평양을 건너서 오셨죠. 유럽에서, 미국에서, 호주에서, 또한 그 카나다에서 건너오셨어요. 그런데 그, 그분들이, 많은 선교사님들이 오셨을 때, 우리나라에 오셨을 때에 투자, 어떤 리턴, 투자 개념으로 왔을까요? 아니죠. 쏟아붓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와서 다 쏟아부으셨어요. 많은 그 선교사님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간호사였고 의사였고 그 교육자였기에 그들, 그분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교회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특별히 그 당시 이 여자분들에게는 이 문명, 그 학교를 안 갔잖아요. 안 갔기 때문에 여학생들의, 그 여자들의 문맹을 깨우쳐 주었고, 그래서 그분들의 역사를 보면요, 그 양화진에 가보면 그 선교사들의 역사가 담겨져 있는 곳인데, 거기 가보면 병자를 치료하다 같이 그 풍토병에 걸려서 같이 죽었어요. 분명 자신들의 나라에서 편히 살 수 있는 의사의 직분, 간호사의 직분, 교수들이었는데 복음을 갖고 이 땅에 한반도 땅 우리나라에 와서 다 쏟아 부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셨거든요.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셨, 허물과 죄로 죽은 나를 당신의 은혜로 살려주셨구나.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기 위해서 이 엄청난 은혜가 내 안에서 역사가 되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밖으로 쏟아 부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한국이 선교를 받는 나라에서 선교하는 나라로, 구제를 받는 나라에서 구제하는 나라로 이렇게 바뀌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구제를 왜 합니까? 투자 개념으로 하나요? 아니지요. 쏟아 붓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예요. 헌금이 바로 그러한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드리지 않으면 이것은 율법이 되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쇼가 되는 것인데, 받은 은혜와 함께 드려지면은 이것은 풍성한 은혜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헌금 생활과 은혜 생활은 같이 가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깨달아, 깨닫게 되는 첫 번째 교훈이고요. 두 번째는 은혜가 더 풍성해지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본문에서 말하는 은혜는 헌금을 말해주는 거예요. 헌금으로 드려지는 은혜로운 일이 더욱더 풍성해지도록 노력을 하라. 그 말씀이에요. 지금까지는 이렇게 헌금 생활을 했으면 더 노력을 해라. 풍성해지도록.
칠 절을 볼까요? 오늘 말씀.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세요. 믿음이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은 그건 믿음이 아니, 믿음이 아니죠. 왜냐하면 믿음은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다는 것은 뭐예요? 계속 자라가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요? 믿음과 함께 말과 지식과 간절함과 예수의 성품과 우리의 속사람이 계속해서 새로워지고 자라야 되는 것처럼 헌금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일에도 계속 자라고 풍성하라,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천일 년도에 신학교에 그 비-, 어, 필라델피아에 있는 신학교에 입학하면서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전도사가 되어서 주일학교부터 이제 섬기게 되었는데, 아이들이 유초등부에, 에, 이제 유초등부에서 헌금을 하면 꼭 일불을 합니다. 일불. 물론 부모님께 받은 일불이겠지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중고등부가 되어서도 또한 대학교에 가서도 그 일불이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안 바뀌어요. 아니 뭐 생각을 해보니까 일불이 뭐 거룩한 숫자입니까? 안 바뀌더라고요. 안 바뀌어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재물이 있는, 가 있는 곳에 마음이 가 있다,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처음부터 산상수훈에서 재물은 사실 우리의 인품이고 우리의 속사람인데 이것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라면서 습관적으로 일불을 드리면서 일불에 하나님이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저희 아이들도 이제 이게 똑같더라고요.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계속 이렇게 리마인드를 하는데요. 아이들한테 강조를 하지 않으면 습관적으로 이렇게 드려지는, 그냥 일불로 그냥 헌금했다고 이렇게 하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 한, 저에게도 막 이렇게 자극이 되더라고요. 깨닫게 되더라고요. 내가 가르치지 못했구나. 아, 그래서 지금 계속 가르쳐, 가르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또한 성경은 십일조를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을 하죠. 사실 하나님이 다 주셨어요. 생명의 주님께서 거두어 가시면 내 것 하나도 없지요. 적신으로 왔다가 적신으로 가는 것이 우리 그 성경의 가르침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 중에 십의 일을 구별하여서 드려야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십의 일을 구별해서 드린다는 것이 참 쉽지 않아요. 계산적으로 생각하면 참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어, 그러나 이것을 은혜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의 그 분량으로, 어, 주님을 신뢰할 때 우리가 온전한 십일조, 온전한 헌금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를 가르쳐 주신 주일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저에게 이렇게 도전해 주셨어요. 얘들아, 너희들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런 헌금 생활을 해, 해야 되는데 지금부터 작은 십일조를 하지, 드리지 못하면 나중에 큰 십일조를 드리지 못한다. 지금부터 하여라.
이것이 거룩한 삶의 습관인데요. 이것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로 정하여서 이것이 나의 원칙이 되고 가치가 되고 믿음의 이슈가 될 때 하나님 나라를 품으면서 온전한 헌금 생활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죠. 헌금에 대해서 주시는 세 번째 교훈은 마게도냐 교인들이 왜 그렇게 아름답고 헌신된 헌금 생활을 하게 되었는가? 오 절을 볼까요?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그들은 마게도냐 교인들을 가리키는데요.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는 이 원칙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거라는 거죠. 이 원칙, 자신을 먼저 주님께 드리는 이 원칙이 흔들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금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으로 드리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마음속이 부담이 돼요. 종교적으로 지켜야 되는 그런 부담이 되고 사람들 앞에서 보이려는 그런 쇼맨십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여러분, 인색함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풍성함이죠. 억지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기쁨입니다. 기쁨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기뻐하신다. 그 말씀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이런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드렸던 마게도냐 교인들처럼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체험해야 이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보니까 하나님이 능히 당신의 은혜로 나를, 우리를 이렇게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이신, 분이시구나. 이것을 체험적으로 알고 신뢰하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인색함이 없어지고 억지로도 아니요 기쁨으로 풍성하게 하나님 앞에 제물을 구별하여서 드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게 하셨죠. 왜냐하면 광야에서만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곧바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지 않고 사십 년 동안 돌리신 다음에 약속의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이유는 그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빚으셨기, 빚으시기 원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광야에서 그 백성들이 배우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시편 육십삼 편에 다윗의 고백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육십삼 편 삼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사실 생명보다 나은 것이 있나요? 없죠. 사실 생명보다 나은 것이 없는데 광야에서 비로소 깨닫게 된 거죠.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으니라. 다윗이 왜 이러한 고백을 했을까요? 광야는 여러분 생명이 보장이 안 되는 곳이 광야입니다. 내게 가장 중요한 것이 생명인데, 그래서 광야에서 살아보려고 물도 찾고 먹을 것도 찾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얼마 못 가서 한계에 부딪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내 생명을 지탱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그분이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보호해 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 메추라기를 먹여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주시고, 그러니까 생명보다 귀한 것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구나. 그래서 다윗이 저러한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거예요. 신명기 팔 장 삼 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누가복음 사 장 사 절의 말씀은 똑같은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니라. 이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을 철저하게 배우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나아진다고 해서 내일 보장이 안 되는 곳이 광야예요. 그러니까 광야 같은 오늘 우리 인생의 삶이 아닙니까? 그런 인생살이에서 더 잘 되고 더 잘 살고 더 나아지고 더 건강해지고 더 행복해지려는 이것은 보장 없고 항상 왜 일시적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반드시 깨우쳐야 할 것은 오늘 말씀에서 먼저 마게도냐 교인들이 행하였던 것처럼 먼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먼저 주님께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그분이 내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게도냐 교인들이 바로 그러한 일을 행하였다는 거죠. 오늘 말씀으로 보면 이 마게도냐 교인들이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넘치는 연보를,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어떻게 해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데요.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께 자신을 먼저 드렸기 때문에 그 일들이 가능해졌다는 거죠. 할 수 없는 일들을 가능, 가능하게 했다는 거죠. 여러분, 어차피 광야에, 광야에서의 차이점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한 개 먹었는가 두 개, 세 개 먹었는가 그, 그게 아니죠. 그런 것은 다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일시적. 우리는 종종 삶 가운데 내 처지가 나아지면, 환경이 나아지면, 내가 하는 일이 잘 풀리고 자녀들이 커서 안정된 다음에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 그렇게 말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가 언제 옵니까? 안 와요, 안 와요. 평생 또 안 옵니다. 내, 그러면 내 일평생 내 삶은 막혀진 통로에서 살게 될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더 나은 환경으로 옮겨주신 다음에 주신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 분명히 애굽 종살이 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너로 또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어, 어, 이루고 너, 너, 너를 통해서 세상 복되게 하리라. 이 말씀을 하, 하시게 된 하나님의 그 배경은 그 아브라함의 그 삶, 삶 가운데 삶의 그 환경을 보면은 그에게는 자식도 없었고 기업도 없었고 나라도 없었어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온 세상을 복되게 하겠다 그 말씀을 하셨는데 뭘 말하는 것입니까? 상황은 하나도 안 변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그런, 그, 그런 아브라함의 그런 형, 형편 가운데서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상황이 변할 때까지 기다리면은 그것은 일평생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는 길을 스스로 막으면서 내 인생을 막아버리는 거죠. 마감하는 거예요. 축적하는 나의 자원, 축적하면 그냥 흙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생산적으로 만들면 그것이 많든 적든 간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작은 것, 예수님이 그 과부의 두렙돈을 가지고도 하나님께 그 큰 일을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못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못하시는 게 아닌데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시는 말씀은 자신을 먼저, 오늘 말씀 보니까 자신을 먼저 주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내 환경과 처지가 나아질 때까지 계속 기다린다면 이것은 일평생 오지 않는다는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차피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가는 거 아닙니까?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에요. 더 그, 그 하나님께로 가는 것인데 더 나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은혜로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해, 감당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건강이 안 좋거나 환경이 힘들면 또 대인과 사람과의 관계가 이렇게 뒤틀리면 깨지면 힘들어서 주님 앞에 나오죠. 그러나 여러분, 이, 그런 것들은 일시적이고 상대적이고 그러, 그게 해결되면 그, 그 다음에는 그런 문제가 없습니까? 아니에요. 또 그런 문제들이 또 발생합니다. 중요한 것은 삶 가운데 아픔과 결핍을 갖고 나왔으면 더 나아지는 것을 목적으로 삼지 말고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목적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궁극적인 해결책이고, 그리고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은혜 생활, 헌금 생활을 풍성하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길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드릴 때에 우리가 구별하여서 기쁨으로 드리시고, 어차피 짧은 인생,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사는 그런 인생인데요, 나의 삶과 자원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놀랍고 크신 일들을 감당할 수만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무한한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마게도냐 교인들이 바로 이것을 깨달았던 것이고, 이것을 실천하면서 살으면서, 그러면서 고린도 교인들아, 너희, 너희도 그렇게 하여라. 새생명비전교회 성도들아, 너희도 그렇게 하여라.
은혜와 함께 같이 가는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자원과 재물이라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서 각자에게 주신 자원, 그 재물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거룩한 꿈을 갖고 축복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너를 축복의 통로로 삼았다고 선포하면서 우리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너무나 작은 것을 드렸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풍성하게 흐르는 것이어서 작은 것을 가지고도 가정을 살리고 사회를 살리며 나라를 변화시키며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세워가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드리는 헌금, 헌금이 인색함이나 억지로 드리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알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쓰여지도록 우리의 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연수가 칠십이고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하셨는데 너무나 너무나 짧은 인생을 살면서도 나를 위해 축적하는 자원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생산적으로 드려지는 놀라운 축복의 자원이 되도록 우리의 삶과 사업과 가정의 삶을 주님의 은혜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백십 장 아 하나님.